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높은 공 치시는 거 손목 각도랑 그리고 손, 손목을 쓰는지 안 쓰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일단은 코치님들께서 손목을 뭐 쓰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손목을 고정을 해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이게 이해를 잘못하게 되면 손목을 쓰라 그러면 정말로 써서 공이 얇게 맞거나 아니면 공이 옆쪽으로 가거나 바닥으로 가고요. 그리고 손목을 안 쓰게 되면 공이 하늘로 가거나 공을 칠 때 이렇게 손목이 안 써가지고 하늘로 가거나 아니면은 스윙 자체가 조금 이상하게 돼버려요. 이제 손목을 어떻게 보면은 쓰는 게 맞고 고정하는 것도 맞는데, 이게 이해를 하고 들어가면은 공을 맞춘 이후에 만약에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이걸 밀어주잖아요. 공을 맞추고 밀어주면 라켓이 이렇게 펴지거든요. 이 부분에서 이제 쓰인다고 하는데, 어쨌든 공 임팩트에 맞을 때는 멈춰 있고 맞춘 이후에는 공, 이게 손목이 저절로 써지는 거지, 일부러 쓰려고 하면은 이렇게 돌아가 버려요. 면이 얇아져 버려요. 그래서 임팩트를 맞추고 나서 앞에까지 뻗어주면 그 라켓이 저절로 돌아가면서 이 손목이 써지는 거거든요. 내가 일부러 쓴다는 느낌은 없어요. 근데 대부분의 이제 코치님들의 손목을 써라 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이 손목을 이렇게 써버리니까 공이 얇아지거나 이제 하늘로 뜨게 되거든요. 그래서 공, 이게 손목을 쓰는 게 아니라 저절로 써지는 거예요. 맞춘 이후에 저절로 써지는 거예요. 그리고 손목을 고정하라는 부분은 여기까지는 고정이 맞는데 그 이후에는 저절로 풀려서 써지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높은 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, 이제 높은 공 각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라운드가 또 안 되면은 높은 공을 눌러 칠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높은 공을 못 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테이크백이 이 밑에 쪽에서 이렇게 걷어 올리실 거예요. 여기서 이 부분이 안 만들어진 거예요. 이 부분이. 이 라운드는 무조건 돼야 되고, 이 테이크백 할 때 대부분 이렇게 빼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누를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얘를 올렸다가 여기서 이 각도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내려와야 되는데, 이 라운드가 되지 않으면 그냥 해서 그대로 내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라운드를 해야 여기서 이 힘을 써주는 거니까 이 각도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. 그래서 누르는 공보다 이제 밑에서 걷어 올리는 공들이 많으니까 찬스볼 들어갈 때 이제 공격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자, 각도는 이 왼손 높이도 같이 올려주시는 거예요. 같이 올려서 이 각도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여기서 이 각도 만들어준 상태에서 왼손이랑 이 전체적으로 팔꿈치가 옆으로 들리면서 빠진다는 느낌이거든요. 이렇게 몸도 같이 살짝 들어주고, 그 다음에 왼손 빠지면서 이 각도 만들면서 얘를 밑에 쪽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
이런 식으로. 여기서 이 각도. 제일 중요한 거는 각, 여기서 이 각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라운드 후에. 어쨌든 얘를 들어주면은 공의 높낮이를 이제 조절하는 거니까 공이 올 때 튀면은 밑에서 올라와도 되고 튀었을 때 눌러도 되고. 그래서 처음 이 부분을 좀 잘 하셔야 돼요. 이 부분에서 밑에 있는 공, 눌러주는 공, 이렇게. 여기서 이 각도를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. 공이 높으면 위에서 밑으로. 잘 안 되시는 분은 이 연습하실 때 바닥에다가 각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바닥으로 눌러보세요. 바닥으로 누르고 조금 조금씩 길게 뻗어주는 거예요. 스윙을. 이렇게 점프 뛰셔도 되고. 점프를 뛸 때는 왼발 착지 후에 오른발 착지예요. 왼발, 오른발 이런 식으로. 하나, 자세 허리 꼬아놓고 왼발, 오른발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리커버리 하셔도 돼. 하면은 따당 크로스오버 사이드, 둘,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. 하나, 둘, 넷. 찬스볼도 마찬가지예요. 높은 공 들어가서 눌러주시면 돼요. 각도 잘 만들어 주시고.